안녕하십니까 동역자 여러분. 자, 오늘은 열왕기상 에, 전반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앞에 있는 내용을 한번 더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일 장에서는 아도니야가 솔로몬, 어, 그 다윗의 아들 아도니야가 반역을 일으켰죠. 하지만 실패로 돌아가고 솔로몬이 등극을 하게 되는 장면. 이 장에서는 다윗이 죽으면서 솔로몬에게 유언한 내용과 그리고 반역자들을 처단한 내용. 삼 장에서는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일천번제 드린 것과 하나님이 지혜와 부귀를 주신다는 약속, 그리고 지혜의 재판. 사 장에서는 솔로몬이 이제 새롭게 된 나라의 관리를 임명하고 하나님께서 부귀와 영광을 주셨다는 그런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오 장에 와서는 이제 성전을 건축하게 되죠. 성전 건축을 준비하고, 육 장에서는 성전 외부 모양 그리고 내부 모양, 칠 장에 와서는 솔로몬의 왕궁을 짓는 일, 그리고 성전의 기구 만드는 일, 팔 장에서는 이제 어, 그 새로운 성전에 법궤를 이동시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한 일. 그래서 사 장까지는 어떤 솔로몬의 왕국에 대한 어, 세워진 것과 그리고 어, 나라 완성 이런 축에 봤고, 오 장부터는 이제 성전에 대한 이야기죠. 성전과 왕궁에 대한 이야기 팔 장까지. 이제 구 장에 와서는 하나님께서 어, 이제 솔로몬에게 명령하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라. 그러면 복을 주겠다. 그리고 솔로몬이 그 외에 왕궁과 성전 외에 건축한 것들이 기록되어 있고, 십 장에서는 이제 솔로몬이 정말 지혜의 왕이었다는 소문을 듣고 스바의 왕이 찾아오고 솔로몬의 부귀가 구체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일 장에서 이제 솔로몬이 타락한 이야기, 그리고 그의 타락한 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기록되어 있죠. 그래서 어, 열왕기 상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다 솔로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솔로몬에 대한 이야기. 자, 오늘은 이제 솔로몬의 타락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의 타락. 어떻게 타락했는가? 자, 솔로몬 왕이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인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으니 곧 모압과 암몬과 에돔과 시돈과 헷 여인이라. 자, 많은 여인을 사랑했어요. 많은 여인을, 많은 여인을 이렇게 사랑했어요. 어떤 여인이냐? 여기 밑에 거대한 애굽. 처음에는 애굽의 공주를 이제 왕비로 삼았죠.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에게 솔로몬에게 조공을 바치는 나라까지, 여기 보면 에돔, 아래쪽에 에돔, 모압, 암몬, 그리고 헷, 또 아람까지, 더 구체적으로 보면 어, 이런 나라들까지 이제 공주를 데려다가 어, 왕비를 삼은 거죠. 단순히 그냥 뭐 정치적인 것도 있겠지만 여기 성경에 보니까 그들을 사랑했다라고 말해요. 그들을 사랑했다. 음. 많은 여인들을 사랑했다. 이 절에 여호와께서 일찍이 이 여러 국민에게 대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저희와 서로 통하지 말며 저희도 너희와 서로 통하지 말라. 저희가 정령코 너희의 마음을 돌이켜 저희의 신들을 쫓게 하리라 하셨으나 솔로몬이 저희를 연애하였더라. 하나님께서는 애굽은 좀 차원이 다르지만 이 주변에 있는 에돔, 모압, 또 뭐 암몬, 아람, 블레셋, 어, 여기 뭐 주변에 있는 가나안 주변에 있는 나라들까지 서로 통하지 말라, 결혼하지 말라. 이게 특별히 왕이잖아요. 이스라엘을 신앙을 이끌어갈 왕이니까 더더욱이 왕은 모범되게 이런 사람들을 공주로 맞이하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공주로 맞이했고, 예. 뿐만 아니라 그들과 통혼하고, 그러니까 그들의 우상이 들어온 거죠. 하나님의 말씀처럼 우상이 들어온 거예요. 자기 어떤 성적인 쾌락을 위해서 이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금하신 일들을. 왕은 후비가 칠백인이요 빈장이 삼백이리라. 어, 후비는 한마디로 말하면 본처고 빈장은 어, 후궁들이에요. 후궁들. 그래서 왕비가 칠백 명입니다. 후궁이 삼백 명이고 왕비들이 왕의 이름을 돌이켰더라. 왕의 마음을 돌이켰어요. 솔로몬이 나이 늙을 때 왕비들이 그의 마음을 돌이켜 다른 신들을 쫓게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이 그 부친 마음의 마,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고 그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온전치 못하였으니 이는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다롯을 쫓고 암몬 사람의 가증한 밀곰을 쫓았더라. 네. 이게 지금 무슨 말이냐면 이제 솔로몬이 젊었을 때야 뭐 이들이 뭐 솔로몬의 말을 들을 수 있겠지만 이제 왕이 나이가 늙다 보니까 여성의 파워가 세진 거죠.
어? 솔로몬 왕이시여, 나 사랑해요, 사랑하지 않아요 하면서 말이에요. 내가 섬기는 신도 와서 한번 섬겨달라고, 내가 섬기는 신의 앞에서 한번 절을 해달라고, 그럼 왕이 그렇게 해주면 다른 백성들이 나를 무시하지 않지 않겠냐고 그렇게 막 이렇게 꼬들기는 거죠. 그러니까 넘어가요. 솔로몬이 정말로 다른 신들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는 것처럼 거기 가서 절을 하고 제물을 드리고 제물을 제공해주고 이렇게 타락하고 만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은 일을 지금 하고 있는 모습이죠. 예. 그리고 또 솔로몬이 여호와의 눈앞에서 악을 행하여 그 부친 다윗이 여호와를 온전히 쫓은 것 같이 아니했다. 예. 다윗도 온전한 사람은 아니었지만 다윗보다 더 심각한 사람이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지혜도 부귀도 중요해요. 백성을 다스린 지혜도 부귀도 하나님께 받는 것도 중요한데 제일 중요한 것은 신실한 믿음인 것 같아요. 신실한 믿음. 그래서 우리는 부귀도 또 지혜도 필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신실한 믿음이다. 하나님, 내가 신실한 믿음, 변치 않는 믿음을 갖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모압에 가증한 그모스를 위하여 예루살렘 앞 산당을 지었고 또 암몬 자손의 가증한 몰록을 위하여 그와 같이 하였으며 저가 또 이족 후비들을 위하여 다 그와 같이 한지라 저희가 자기의 신들에게 분향하며 제사하더라. 모압에 가증한 그모스를 위해서 예루살렘 앞 산당, 이게 뭡니까? 감람산이죠. 예수님께서 기도하셨던 감람산, 예루살렘 맞은편에 있는 산이 감람산이에요. 그리 높지 않지만 골짜기 하나만 지나고 오면 나면 감람산이거든요. 거기에다가 어, 모압에 가증한 그모스를 위해서 산당을 지었고, 그러니까 맞은편에는 하나님을 향한 성전 예루살렘 성전이 있고 그 골짜기 하나만 건너면 예, 우상을 섬기는 신전들을 지었다 이 말이죠. 또 뭐 본처만 그런 게 아니라 후처를 위해서도 이렇게 그들의 신들을 찾아가서 분향하고 힘을 실어줬다 이 말이죠. 솔로몬의 마음, 솔로몬이 마음을 돌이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여호와께서 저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두 번이나 저에게 나타나시고 이 일에 대하여 명하사 다른 신을 쫓지 말라 하셨으나 저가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않으므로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이러한 일이 있었고 또 내가 나의 언약과 내가 네게 명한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결단코 이 나라를 네게서 빼앗아 신복에게 주리라.
예? 이 전에도 하나님은 한 번만 말한 게 아니라 두 번이나 말씀하셨어요. 두 번이나. 물론 뭐 일천 번제 드릴 때에 에, 그때도 어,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면 복을 주겠다 했고, 또 성전을 완성하고 언약궤를 줄 때도 말씀에 따라 살면 복을 주겠다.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의, 너를 끊겠다. 이렇게 여러 번 말씀하셨고요. 경고도 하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았다 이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제는 너를 결단코 이 나라를 내게서 빼앗아 너의 신복에게 주리라. 나라를 두 조각 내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신다 이 말이죠. 예. 만약에 이 말을 솔로몬이 기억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변한 거죠. 변해요. 십이 절 그러나 네 아비 다윗을 위하여 너의 시대에는 이 일을 행치 아니하고 네 아들의 손에서 빼앗으리라. 너는, 너는 너 시대의 나라가 멸망하지는 않을 거다. 네 아들 시대에 멸망할 거다. 왜냐하면 너는 네 아비 다윗에게 내가 안 하겠다고 약속했으니까 너는 내가 면제시켜주마. 그러나 너의 죄로 인해서 네 아들 때의 나라가 조각나겠다 이 말이죠. 오직 내가 이 나라를 다 빼앗지 아니하고 나의 종 다윗과 나의 뺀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너의 아들들에게 주리라. 그래서 기, 어쩌면 기회, 또다시 기회를 준 거죠. 다 멸망하지는 않고 어, 일부를 멸망하게 하겠다. 그 기회를 주시는 거죠. 다 빼앗기지 않고 일부는 남겨주겠다. 그러면 그거를, 어, 그렇게 당했을 때, 아, 내가 하나님께 잘못했구나 돌아오면 되는데 그렇지 않았다는 게 문제죠. 회개할 기회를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네, 하나님께서는요, 왜 이렇게 하시겠어요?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기회를. 굳이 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서 뭐 이렇게 하면 뭐 하겠다, 너 왜 이렇게 안 하냐, 그러면 내가 벌을 주겠다, 이렇게 하신 이유가 뭐겠어요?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회개할 기회를. 다 빼앗지도 않는 이유가 뭡니까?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참 여기서 우리가 깨달을 것은 하나님이 기회를 주실 때에 그 기회를 놓치면 안 돼요. 그리고 조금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부귀도 중요하고 지혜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믿음. 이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근데 지금 솔로몬은 여인들에게 마음을 다 빼앗긴 거죠. 늙다 보니까 더더욱이 어? 여인들이 잘 대해주고, 그러니까 또 우리 우상 앞에서 한 번만 좀 어? 제사를 드려달라고 이렇게 하니까 어? 그저 뭐 헬렐레 해가지고 말이에요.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 싫어하는 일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런 말씀 하셨잖아요. 왕에게 금지한 거 세 가지가 있었죠. 첫째, 애굽에 가져오는 말들을 많이 두지 말라. 그리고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 은금을 많이 두지 말라. 대신 여호와의 말씀을 늘 곁에 두고 묵상하라. 다윗이 솔로몬에게 유언한 내용이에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도 명령한 내용이고. 그런데 지금 다 어기잖아요. 결국에는 이 아내들을 많이 둠으로 마음을 빼앗기고 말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아닌 건 아닌 거잖아요. 네, 아닌 걸 곁에 두다 보면 언젠가는 마음에 빼앗기고, 어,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바뀌게 되는 거죠. 자, 오늘은 이제 솔로몬의 타락에 대해서 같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